네, 안녕하세요. 한전사입니다. 렉시콘으로 업그레이드 하는 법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오늘 마무리를 지어보죠. 이 영상을 보시면은 뒷시트 탈거, C필러, 뒷선반, 그리고 서브우퍼 교체하는 것과 트렁크에 있는 앰프까지 교체하는 법에 대해서 영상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와 함께 천천히 어, 교체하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일 먼저 뒷시트를 탈거를 해야 되겠죠. 네, 뒷시트, 제 차량은 육 대 사 시트인데요. 그냥 뒤에를 지그시, 예, 올려주시고 뒤에 있는 커넥터, 네, 저쪽 커넥터를 탈거해 주시면은 쉽게, 네, 방석 시트는 탈거가 됩니다. 다시 한번요. 위로 올려주시고, 네, 힘 좀 주면서 올려주시고 뒤에 있는 커넥터 탈거해 주시면은 방석은 쉽게 탈거가 됩니다. 네, 그리고 음, 일단 등판을 탈거하기 위해서 엠 십이 볼트, 엠 십이 볼트가 하나, 둘, 네, 한 다섯 개 정도가 있거든요. 엠 십이 볼트를 탈거를 해 주시고요. 방석 쪽에는 육 대 사인 경우에는 볼트가 따로 없는데, 네, 등판에는 이렇게 볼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볼트를 탈거를 해 주시고요. 그냥 통으로 된, 네, 그냥, 어, 육 대 사 말고 벤치 시트 있죠. 그것은 방석을 탈거할 때도 볼트가 숨어 있거든요. 그래서 네, 그건 잘 찾아서 두 개 정도인가요? 탈거를 해 주셔야 됩니다. 일단 등판 쪽에 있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엠 십이 볼트를 탈거를 하시, 하시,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어, 엠 십사 안전벨트 볼트도 탈거를 해 주셔야 됩니다. 안전벨트 볼트도 네, 총 좌우 가운데 해서 총 세 개 있잖아요. 그래서 엠 십사, 얘는 엠 십사로 되어 있습니다. 엠 십사 볼트도 탈거해 주, 주셔서 안전벨트도 위로 올려주시고요. 네, 그래야지 시트가 다 탈거가 되겠죠. 네, 안전벨트 볼트를 다 푸신 다음에, 네, 안전벨트를 시트 위로 올려주시고, 네, 저렇게, 그리고 저 사이, 저 사이에 꺼내서 완전 선반 위쪽으로 일단은 올려놔 주세요. 네.
이런 식으로요. 네. 그리고 나서 여기서 좀 힘 좀 쓰셔야 됩니다. 네, 이게, 어, 머리 쪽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깨 쪽에 이렇게 후크로 걸려 있는 타입이다 보니까 위로 올린 다음에, 위로 들어 올린 다음에 안쪽으로 당겨서 이렇게 탈거를 하는 거고요. 지금 위로, 예, 지금 위로 좀 들어 올리고 있죠. 예, 위로 올리고 이렇게 안쪽으로, 내 쪽으로 이렇게 당겨서 탈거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좀 힘 좀 쓰셔야 됩니다. 좀 처음이다 보니까 빡빡하니, 예, 잘 탈거가 안 되더라고요. 네, 일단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위로 올린 다음에 안쪽으로, 안쪽으로 이렇게 탈거를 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보시면은 뒤에 커넥터들이 한 세 개, 네 개 정도 안전벨트, 아, 그 에어백 커넥터까지 해가지고 있거든요. 그것을, 어, 눌러서 뽑아 주시면 되고요. 일단 제가 그 조수석 뒷자리 먼저 한 것이, 조수석 뒷자리가 좀 무겁거든요. 육 대 사 시트인 경우에는 얘가 가장 무겁고, 만약에 벤치 시트는 뭐 통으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완전히 뭐 따로따로 탈거를 안 하시고 그냥 완전히 탈거가 되는 거겠고요. 육 대 사인 경우에는 어, 조수석 뒤에 운전석 뒤에 이렇게 따로따로 이렇게 탈거를 하시면 되고요. 물론 동일한 방법으로 위로 들어서 탈거, 아, 안쪽으로 당겨서 탈거를 하시면 됩니다. 네, 지금 낑낑 대면서 탈거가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일단은 저희가 이제 뒷선반도 탈거를 할 거니까요. 이쪽하고 C필러, C필러하고 뒷선반, 뒷선반 탈거하는 법에 대해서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 스피커 갈이를 할 거니까요. 일단 액튠이라고 표시되어 있죠. 예, 스피커 갈이를 할 거니까 뒷선반을 탈거를 해야 됩니다. 뒷선반을 탈거를 하려면은 C필러, C필러라고 해서 저 삼각형 형식으로 이렇게 보이는 부분 있잖아요. 이놈을 먼저 탈거를 해야 되는데, 육 대 사 시트인 경우에는 일단은 시트 프레임 먼저 탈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트 프레임은 엠 십이 볼트로 되어 있고요. 엠 십이 볼트를 둘, 넷, 여섯, 여덟 개, 여덟 개 탈거를 해 주시면은 상부 프레임은 예, 이런 식으로 탈거를 하실 수가 있는데, 굳이 탈거를 할 필요는 없고요.
네. 선반 쪽에 저기 이 방, 방음지를 이렇게 벗겨보면은 저기에 십자 볼트가 있거든요. 좌우 가운데. 네. 저 십자 볼트를 풀어서 C필러 탈거한 다음에 선반을 위로 올리면은 선반이 탈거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위로 올리기 위해서 약간의 유격을 주기 위해서 지금 상부에 시트 프레임을 탈거를, 예, 볼트 탈거를 한 거니까요. 네. 참고해 주시고, 저쪽에 있는 십자 볼트 세 개를 푼 다음에 일단 C필러, C필러는 저 사이를, 천장과 C필러 사이를 헤라를 이용해서 탈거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좀 긴 헤라가 좀 필요하고요. 일단 이쪽은 전부 다 다 핀하고 뭐 키 뭐 이런 형식으로 돼 있기 때문에 음 조금 내 거 아니다 생각하면서 좀 힘을 주시고 탈거를 하시면은 됩니다. 원래 여기서 쫙 하면은 딱딱딱 풀려야 되는데 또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내 거 아니다 생각하고, 예, 그래서 힘을 지그시 주고, 이렇게 추운 날에는 너무 팍 한꺼번에 하면은 핀들이 부러지는 경우가 있으니까요. 좀 지그시, 예, 좀 말은 쉽지만 좀 어렵죠. 예, 핀이나 이런 거 손상 없이 하기 위해서 이렇게 탈거하신 다음에 위로 뽑아 주시면 되고요. 다행히도 핀들이나 뭐 이런 거 손상은 없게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영상 이렇게 참고하시면은 고정되는 키들의 위치를 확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하신 다음에 이제 뒷선반을 탈거를 하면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키로 이렇게 고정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밑에서 위쪽으로 들어 올려주면서 일단은 키가 풀리는지, 예, 근데 다행히 이렇게 딱 풀렸네요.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탈거를 하실 수가 있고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탈거를 위로 올리면서 하면은 키가 분리가 됩니다. 키가 분리가 아니라 키가, 어, 이렇게 빠지는 거죠. 예. 락킹 돼 있던 것에서 언락이 되면서 이렇게 뒷선반이 이제 유격이 생기고, 뒷선반을 완전히 드러내야 되기 때문에 안전벨트 가운데 센터는 말고 양쪽에 이렇게 안전벨트가 선반 쪽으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안전벨트를, 안전벨트를 음, 선반 안쪽으로 넣어줘야지만 이렇게 선반이 탈거가 되죠. 네.
예, 여기서 마찬가지로 저기 부분 검은색 부분을 헤라로 살짝 올려주시고요. 올려주시면은 저 플라스틱 커버는 벗겨지고요. 그래서 약간 돌려서 안쪽으로 다 넣어주면은, 안전벨트를 안쪽으로 넣어주면은 선반 탈거 하는데 준비가 된 상태입니다. 어, 케이 나인이 고급차이다 보니까 일단 방음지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것이 되게, 예, 제네시스에서는 못 보던 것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예, 일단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 좌우 이렇게 봐가면서 그냥 탈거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탈거하시면은 뒷선반 탈거가 됐고요. 여기 보, 보이시는 것이 이제 방음지 같은 거라고 해서 이제 스피커 쪽 기존 액, 액튠 스피커를 엠십 너트 두 개나 뭐 센터는 네 개인가요? 이렇게 그걸 풀, 풀러주시면은 쉽게 탈거를 하실 수가 있고요. 네, 뭐 만약에 뭐 그 리어 전동 시 리어 그 뭐죠? 그 리어 커튼이나, 커튼이나 이런 것이 없으신 분들은 뭐 이런 식으로 탈거를 해서 다루시면 되고요. 네, 기존의 액튠 스피커입니다. 액튠 스피커하고 그 렉시콘하고 뭐 모양상에는 크게, 예, 이것은 렉시콘인데요. 한번 보여드리면, 네, 뭐 크게 뭐 브라켓들은 동일하고요. 네, 크게 뭐 차이점은 외양상으로는 잘 모르겠는데요. 일단은 탈거하고 그 위치에 렉시콘 스피커를 장착을 해주고 너트 두 개를 잠궈주면 되겠죠. 네, 이렇게 하면 되는데, 제가 일부에서도 음, 말씀을 안 드린 것이 있는데, 뭐냐면은 액튠 스피커랑 렉시콘 스피커랑 잭이 틀리거든요. 그 렉시콘 잭이 좀 더 이렇게 커요. 그래서 이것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일팔구팔영 영일칠칠구 에이에스라는 커넥터를 구입을 하시면은, 네, 그러면은 렉시콘 스피커 커넥터를 바로, 네, 이렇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기존에 나와 있는 그 액튠, 액튠 그 커넥터를 잘라서 지금 이렇게 렉시콘 커넥터를 이렇게 지금 사용을 하려고 지금 배선 작업을 하고 있죠. 네. 모든 스피커가 다 그렇습니다. 네, 케이 나인에서 렉시콘 적용되는 것과 액튠 적용되는 것은 그 스피커 잭이 틀리거든요. 그래서 기존의 순정 잭을 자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데, 드린 에이에스 그 잭을 구입을 하셔서 배선 작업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뒤에도 마찬가지로 좌우 그리고 중간에 서브우퍼까지 잭이 다 틀리기 때문에 네, 해주시면 되고요. 뭐 위치는 똑같습니다. 뭐 일 번이 플러스고 이 번이 마이너스면은 똑같이 네, 플러스 마이너스 스피커 선으로 똑같이 들어가니까요. 잭만 단순히 호환되게끔 바꿔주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서브우퍼, 네, 이게 큰 우퍼고요. 서브우퍼도 지금 렉시콘, 렉시콘으로 변경을 하고 있고요. 저는 중고로 구입을 했기, 해서 중고에 그 잭들이 다 있어서 따로 에이에스 잭을 구입을 하지 않았거든요. 근데 만약에 뭐 중고나 이런 걸로 구입을 하셨을 때 저 잭이 없다 하시면은 아까 알려드린 품번으로 구입을 하시면 되겠죠. 네. 근데 뭐 렉시콘, 액튠에서 렉시콘으로 가면은 가격 대비 가성비는 뭐 좋지 않다 막 이러신 분들이 많이 있는데, 일단은 저 같은 경우에는 액튠만 듣다가 렉시콘을 들으니까 안 들리던 소리가 좀 많이 들려서 현재까지는 좀 만족합니다. 그냥 처음부터 렉시콘만 이렇게, 어, 들으셨던 분들은 불만족하실 건데요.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되게 만족을 하고요. 어, 일부에서 그 뒤, 뒷자리, 어, 두 개의 라인, 어, 렉시콘으로 생기면서 두 개의, 어, 두 개의 선을 땄잖아요. 그래서 그 배선을 지금 순정 라인을 통해서 이쪽으로 길게 연결을 해주고 있고요. 운전석 뒷자리 두 개 선하고 조수석 뒷자리 두 개 선하고 총 네 개의 선이 렉시콘으로 변경이 되면서 추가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그 라인을, 어, 순정으로 쭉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쪽 라인으로 지금 계속 이렇게 길을 잡아주고 있고요. 케이블 타이로 고정을 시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마찬가지로 조수석 뒤에도 두 개의 라인을 저렇게 순정 길을 따라서 이렇게 가고 있고요. 결론적으로는 이쪽 구멍을 통해 가지고 트렁크 쪽으로 갈 겁니다. 총 네 개의 선이요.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네 개의 선을 보내서 이쪽 트렁크까지 지금 보낸 상태죠. 네. 그래서 지금 오른쪽에 보시는 것이 일반, 예, 액튠, 액튠 앰프고요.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앰프도 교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엠십 너트 세 개를 풀어주면은 쉽게 탈거가 되고요. 마지막 하나는, 예, 저놈까지 탈거를 해야지만 숨어있, 예, 이렇게 앰프가 탈거가 됩니다. 네, 그리고 나서 렉시콘 순정 앰프 구육삼칠공 삼티 공오공, 네, 이놈을 뺐던 자리에 그대로 달아주면 됩니다.
네, 그리고 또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이, 일단 액튠의 그 마지막 그 커넥터 있잖아요. 앰프에 꽂히는 커넥터하고 렉시콘에 있는 커넥터하고 커넥터가 또 틀려요. 예, 그리고 선 배열도 좀 틀리고, 그래서 그것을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중고로 구입을 했기 때문에 그 렉시콘의 커넥터가 있는 상태였거든요. 그래서 만약 이 커넥터를 구할 수 없다 하면은 좀 작업하기가 힘드니까요. 혹시 중고로 구매를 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꼭, 꼭 기존에 있던 커넥터까지 함께 구매를 하셔야지 작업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액튠 앰프 커넥터하고 렉시콘 앰프 커넥터가 모양도 틀리고 위치도 틀립니다. 그래서 회로도를 보시고, 회로를 보시면서 뭐, 뭐 동일 똑같이 두 개의 커넥터가 들어가긴 하는데 얘를, 음, 뭐 가운데를 잘라서 이렇게 변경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어, 이것은 회로도만 보시면은 쉽게 쉽게 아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따로 설명은 드리지는 않을 거예요. 예. 뭐 일 번은 A의 일 번은 뭐 B의 일 번으로 가고, 뭐 A의 이 번은 뭐 B의 삼 번으로 가고, 뭐 이런 식으로, 어, 여러분이 좀 정리를 하셔서 이렇게 연결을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기존, 기존에 있는 커넥터는 저는 이렇게 한꺼번에 자르면은, 어, 혼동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하나씩 하나씩, 예, 배선을 이어가면서 기존에 있는 커넥터는, 예, 나중에 제거를 해 줬고요. 이렇게 회로도를 왼쪽에 보시는 것 같이 회로도를 쭉쭉 출력을 해서, 네, 혼동되지 않게끔, 네, 이렇게 배선 작업을 하나씩 하나씩 해주면서 커넥터 갈이를 지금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어, 이것은 어쩔 수 없어요. 예, 커넥터가 틀리고, 네, 위치도 틀리기 때문에 제가 나중에 그 에스씨씨, 그 에이에스씨씨라고 해서 Smart Advanced, 네, Cruise Control인가요? 네, 이것도, 어, 보여드리겠지만 커넥터가 틀리면은 이렇게 좀 노가다 좀 일일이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렇게 지금 배선을 정리를 하고 있죠. 네. 그래서 케이블 타이나, 아, 네, 케이블 타이나 이런 전기 테이프를 이용해서 최종적으로 깔끔하게 정리를 해 주시고요. 렉시콘 커넥터 두 개로 이식은 현재 이제 완료가 된 상태입니다.
네, 그래서 연결을 하고 따로 뭐 코딩을 하지 않았는데 일단 사운드 메뉴에 가보니까 좀 메뉴가 조금 바뀌었어요. 그전에는 음, 베라이, variable equalizer라고 해나요? 뭐 그래서 뭐 극장 뭐 이렇게 있었었는데 지금은 서라운드 효과가 생기고 또 브이아이피 사운드가 생기고요. 네, 그리고 음악을 지금 뭐 제가 어, 작업한 지 좀 됐는데요. 어, 중간중간 말씀드렸다시피 안 들리던 소리가 많이 들렸습니다. 네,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